snatch snatch 잡아채다 한 조각 새가 먹이를 잽싸게 물다 snack snack 소량 간식 간식을 먹다 한입 분량을 잽싸게 물다 snap snap 찰칵 탁톡 소리 톡 부러뜨리다 새가 부리로 잽싸게 무는 소리 스냅샷 스냅샷 스냅 사진 재 빨리 찍는 사진 rapid rapid 빠른 자바채는 속도가 빠른 rapidity rapidity 신속함 rapids rapids 급류 rape rape 성폭행 약탈하다 제빨리게 잡아채서 가져가다 ravish Ravish. 황홀하게 하다, 성폭행하다. Wrapped. Wrapped. 넉시 나간. 갑자기 잡아채서 넉시 나간? Rapture. Rapture. 납치, 황홀. Raptor. 라프터, 맹금, 호식조류 라바지, 라바지. 피해, 파괴, 파괴하다. 갑자기 자바체서 파괴하다. 리바지먼트, 리바지먼 파괴. rob, rob, 강탈하다. 갑자기 잡아채서 가져가다. robbery, robbery, 강도죄. Robber. robber, robber, 강도. robe, robe. 길고 헐렁한 옷. 저기게서 잡아채서 강탈한 옷. bath robe bath robe 목욕 가운 lap robe lap robe 무릎 덮개 steel steel 훔치다, 도로 stealth stealth 은밀함, 은밀한 Thief Thief 훔치다 theft theft 절도 Thief Thief 도둑, 절도범. Rip. rip, 찢다, 벗기다. 잡아챈 후에 찢다? ripple, ripple. 잔물결, 물결치다. 파도를 작게 찢는 물결? Rubbish, rubbish, 쓰레기 찢겨져서 쓸모 없는 쓰레기. Rubble, rubble, 돌무더기 파괴하다. 허물어져 찢겨진 돌무더기,